자, 저희 간지스타리그. 자, 드디어 마지막 조인 D조까지 왔는데, 자, 럭셔리 클랜 대 KT 메가웹의 자, 4대4 팀배. 자, 2세트는 뭐 최동희 선수, 최근영 선수, 테란의 저그전입니다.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보이시는 진영, 5시 쪽에 이제 최동희 선수의 진영. 자, 저그고, 그 다음에 12시가 이제 노랑색. 노랑색이 이제, 아, 이거 반대로 쓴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짜증나. 잠시만요. 잠깐만, 내가 지금 뭔가를 잘못한 것 같은데. 12시가 이거고. 맞죠, 이거? 아닌데? 아씨, 참, 반대로 했어. 맞아? 아, 나 왜 이러냐, 갑자기 또. 아, 맞지? 예, 맞아요. 죄송해요. 제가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자, 일단은 뭐 무난하게 12조로 앞마당 스프링풀을 선택하는, 자, 최근영 선수. 예, 저거가 이제 메가 최근영 선수. 자, 뭐 일단 뭐 테란인 최동희 선수는 뭐 입구 맞고 무난하게 시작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 앞마당에서 일단 최대한 견제를 주고 있는 모습이죠. <clears throat> 오, 체력 좀 빠졌어요. 자, 뭐 일단은 무난하게, 뭐 양 선수가 아직까지 무난하기 때문에. 오, 근데 진짜 앞마당 견제 계속 꾸준히 주고 있는데요? 자, 오, SB moving shot. 잠시만요. 여보세요.
와, 최동희 선수가 센스가 지금 최대한 지금 앞마당에서 SCV 견제주면서 서플로 최종적으로 이제 hatchery 못 찍게 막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뭐 출발은 최동희 선수가 조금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왜냐면 이제 또 저그가 부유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spawning pool 늦게 가고 앞마당 hatchery를 빠르게 올리는 build 좀 선택했는데, 이게 앞마당이 좀 늦어지다 보니까 지금 spawning pool이 완성이 될 때쯤에 이제 hatchery를 올렸기 때문에 <coughs> 반대로 이제 테란 입장에서는 저가 좀 많이 가난하다는 걸 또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출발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아, 게다가 one barrack 더블이에요. 가스 올라가면서 자, 일단은 뭐 추가적으로 일단 marine은 생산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또 이제 다양하게 갈 수도 있겠죠. 어차피 입구가 막혔기 때문에 여러가지 일단 뭐 build를 선택할 수 있는 최동희 선수예요. 뭐 여기서 mechanic을 가도 괜찮고 여러가지 build가 되는데, 자, 일단 뭐 상대 정찰을 하는 자, 최동희 선수. 아, 제가 또 오랜만에 또 해설을 하다 보니까 거의 한 일주일 만인가요? 5일 만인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자, 가스를 시작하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까지 일단 뭐 엠베가 안 올라가는 거 봤을 때 일단 mechanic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추가적으로 지금 overlord 찾기 위해서 marine 일단 하나 던져주는 모습. 그러면서 앞마당 꾸준하게 정찰해주고 있는 최동희 선수입니다. 자, 일단 뭐 lair 타이밍까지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서 아, mechanic. 자, 최동희 선수는 일단 mechanic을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 어쨌든 뭐 최대한 초반에 뭐 저그한테 앞마당을 좀 늦게 가져가는 걸 좀 앞마당을 가져가는 것을 좀 이제 방해했고, 여러가지 뭐 견제를 줬기 때문에 뭐 양선수 무난합니다. 뭐 그렇게 해도 그렇다고 뭐 최근영 선수가 경기가 엄청 막 기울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겠고, 그냥 일단 출발이 조금 좋은 이제 최동희 선수예요. 자, 그래서 앞마당 완성이 됐고, 자, 4marine 2팩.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이러면서 전형적인 자, two hatchery muta를 한번 구사해주고 있는 최근영 선수인데, 자, 바로 뺐는데, 자, 이거 marine 하나 끊어주는 건 좋아요. 자, 저글링이 발업이 되면서, 아, 이거는 좀 큰데요, 지금. 아, 최근영 선수가 조금 집중 못하는 모습인데요. SCV 체력이 분명 없었고, 저글링이 발업이 는 거에 비해서 정찰 이렇게 허용하는 건 조금 이제 안 좋거든요. 지금 상대가 앞마당 가스도 채취하고 spire 타이밍까지 지금 봤기 때문에, 아, two hatchery mutal이다 이렇게 이상할 수 있기 때문에 turret 좀 둘러주면 돼요. 내가 추가적으로 지금 가난한 지금 최근영 선수거든요. two hatchery mutal이라는 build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게다가 지금 반응은 좋아요. 근데 지금 자, 드론! 아무나 sunken이 없어요. 지금 뮤탈 때문에 지금 larva도 전부 다 뮤탈로 돌렸기 때문에 병력 생산 일단 나오는데, 아, 이거는 좋아요. 지금 빈집 잘 파고들었거든요. 드론 최대한 자원 채취 못하게 하면서. 자, 뮤탈은 뛰긴 했지만 뮤탈 위해서 한번 시간도 끌어줄 수 있는, 자, 최동희 선수예요. 그러면서 이제 트리플까지 올려주고 있는, 자, 최근호 선수 대 여기서 봤을 때는 뭐 two hatchery 뮤탈로 이제 경기를 끝내는 것보다는 좀 뮤탈로 어느 정도 이제 힘을 실어서 견제를 준 후에 이제 뭐 후반을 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 자, 반면에 이제 최동희 선수는 자, 골리앗까지 생산해주면서 마무리 공업까지 돌아갑니다. 자, vulture 꾸준하게 돌려주네요. 자, 근데 지금 vulture로 이걸 보냐 안 보냐 차이가 좀 많이 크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two hatchery 뮤탈인 거 알고 터렛을 도배해버리면 최동희 선수가 조금 힘들어지지. 아, 터렛 도배하죠. 아, vulture로 또 이 트리플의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는 지금 최동희 선수라서, 아, 터렛 좀 많이 지금 투자하는데요. 본진 쪽에는 뭐 골리앗과 터렛으로 좀 수비하기 위해서, 아, 터렛 좀 많이 지어요. 이 터렛 때문에 지금 팩토리가 지금 늘어나는 거거든요. 진작에 지금 four factory가 완성이 되었을 타이밍이었을 텐데 hatchery가 늦게 늘어나요. 팩토리. 자, 가스통 견제주는 모습인데, 자, overlord 커트. 아, 이거 지금, 아, 드론 찍는 거 봤어요. 드론 찍는 거 지금 봤거든요? SB로? 아, 지금 드론까지 뽑는 거 지금 확인한 지금 최동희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시간이 끌리면 안 돼요. 애초에 지금 터렛을 너무 많이 투자해서 팩토리가 늦게 늘어난 지금 최동희 선수라서 빨리 지금 공일업 타이밍이나 뭐 그럴 때 한번 타이밍 잡고 나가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이후에 저가 3가스 먹고 4가스 먹으면 하이브 테크 타면 메카닉으로 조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자, 그래도 최동희 선수가 꾸준하게 자, 정찰해주는 모습은 좋고, 자, 이제 슬슬 공일업이 될 타이밍이에요. 자, 쓰리가스 완성이 됐고, 와, 드론 추가적으로 계속 뽑아주는데요. 이건 지금 최동희 선수가 완전히 지금 말려버렸어요. Two hatchery, 상대가 two hatchery 뭐 올뮤탈인 줄 알고 터렛을 이렇게 많이 도배해버렸고 했는데 지금 상대는 후반을 바라보는 지금 드론 뽑고 있어요. 자, 게다가 또 이 병력에는 지금 탱크가 없어서 저글링과 뮤탈 이 sunken 조합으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력들이고, 자, 일단 01업이라서 조금 무시무시한 이 메카닉들의 병력이에요. 자, 어쨌든 일단 뭐 최동희 선수는 여기서 이렇게 병력이 어슬렁어슬렁 거릴 거면 멀티 하나를 먹고 좀 어떻게 좀 결단을 내려야 하거든요. 깰 거면 깨면서 멀티 하나 먹어야 됩니다. 지금 2시 쪽이나 하면 10시 쪽 멀티 하나 먹어야 되고, 자, 이쪽 투성큰이면 좀 뚫을만 하거든요. 어쨌든 지금 뮤탈리스크도 조금 빠져있고, 아, 지금 8시를 아직까지 모르나요 설마? 아, 이러면서 자, 오, 근데 뮤탈리스크가 많아요. 지금 3가스를 지금 돌리는 지금 뮤탈리스크라서 병력들 많고 방업은 안 됐어요. 업그레이드는 또 안 된 뮤탈리스크지만, 자, 뮤탈리스크는 현재 지금 두 부대 정도 보유한, 자, 지금 최근에 선수인데, 자, 지금 본진 지금 빈집 가면 충분히 지금 뚫을 수 있습니다. 빈집. 아, 이거 지금 최동희 선수가 너무 지금 휘둘리는데요. 지금 너무 병력들이 지금 센터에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뭔가 좀 결단을 해야 합니다. 아, 지금 수비하기에는 좀 피해가 많이 심각하거든요. 뮤탈리스크 많아서 지금 command center 점프하면 충분히 충분히 깨질 수 있는데, armory! 자, 일단 뭐 armory와 뭐 command center는 큰 피해가 없었지만, 자, command center가 취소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아, 취소. 와, 뮤탈리스크도 재미 많이 보는데요? 추가적으로 저글링으로 미네랄 멀티가 있는지 뭐 그런 것까지 이제 추가적으로 체크해주면서, 어쨌든 지금 저그는 3가스를 무사히 돌리고 있기 때문에, 자, 뭐 이런 mutalisk 몇 개 좀 빼주고 아픈 거를 좀 뒤쪽으로 빼줘야죠. 쌩쌩한 걸 좀 가지고 있고. 자, 어쨌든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뭐 일꾼 피해가 그렇게 많이 없었고, command 아니 armory가 안 깨졌다는 게 그나마 좀 다행이었어요. armory 깨졌으면 추가적으로 골리앗을 생산을 못하고 업그레이드가 취소가 됐거든요. 자, 8시의 존재를 지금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스캔 뿌렸죠? 아, 여기는 진작에 아까 그 한번 병력들이 이쪽에 왔을 때 한번 깨졌어야 했는데, 아, 병력이 지금 골리앗들이 멀티를 깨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걸렸어요. 지금 가스 먹을 만큼 충분히 먹었습니다. 지금 mutalisk가 몇 개거든요. 지금 두 부대예요, mutalisk가. 아, 그러면서 또 이거 hatchery, 그렇죠. 소수 병력만 남기고 나머지 전부 다 수비하러 가야죠. 아, 근데 지금 터렛 다 깨지고 command center도 심하면 깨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mutalisk가 많아서 지금 방업까지 됐어요. 방업. 자, 그래서 골리앗 1, 1업. 근데 지금 mutalisk, 이거 좀 무리인데요, 이거는? 아, 결국 GG가 나오는 최근영 선수. 아, 글쎄요. 최근영 선수가 뭐 8시 멀티를 지켰다면 좀 할만했을 텐데, 결국 mutalisk를 꼬라박고, 결국 GG를 치는 저 최근영 선수입니다. 최동희 선수가 이러면서 1kill을 해냅니다.